헤이. 너 네가 태백이도 일로 와야지. 이거 삼루 와야지.
세간이 이로 가고.
태백이 지가 누굴 가리키는 거야 지금?
와, 엄마 이거 던지는 게 안 되네.
야, 이거 세판이 어깨들이 심심한데? 자, 하이. 잡아서 넌 이동해야지. 자, 어디 갈 거야?
어디야 어디야 어디야?
수업이에. 자, 쓰리.
뭐 하라 그냥.
그렇지. 요렇게. 어, 바로 알아먹네.
나 컷만 해야겠다. 컷만.
자, 이번에 네가 잡으면은 잡아서 일 루 던지고 어디 가야 돼?
팔 졸라 아프다 이거.
중간 가고 태백이랑 세컨 가고.
플러스
똑같아. 태백이 움직여야지. 왜 안 움직여?
친구가?
자, 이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공이 지나갈 때 내가 안 잡을 거지만 잡는 척을 해줘야 돼.
운동 못 내가
그러면 여기 주자가 못 뛴다고. 삼 루 주자 쳐다보면서 잡는 척.
처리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잡을 거지만 잡는 척 해주는 거야.
뭘 처리해줘 임마. 손이 다 개똑같은데.
에이. 공을 안 잡지만 잡는 척. 자, 이제 일 루.
아 슬슬 팔꿈치 아프고.
일 루 잡아서 홈. 홈에서 일 루인가 이 루수가 일 루 들어갈 거야. 잡아서 이 루, 삼 루 홈. 유격수는 이 루 가야겠지? 자, 갑니다. 홈으로 던지시면 돼요. 베이스, 베이스는 안 밟아도 돼.
와, 손 꼬라지 마라 그냥.
그냥 이 루. 베이스 안 밟아도 돼.
아, 누가 잡아 이거.
그냥 포인트야, 포인트. 베이스 안 밟아도 된다는 게 전용으로 베이스 밟는.
에이, 와 그러십니까, 와 그러십니까.
잠깐만. 자, 일 루 한 번 더 하자.
아, 이걸로 하자. 이거 이거 이걸로 하냐 이거.
자, 이 루수 제일 바빠.
사실 이걸로 하시죠. 이거 씨발 이거.
여기
왜 여기 가야 돼요?
연식이잖아. 손.
그냥 하시죠 일단. 안전하게 최고니까.
손 있니? 손 있니?
안 눌러봐?
오늘 힘도 없다. 어이 뭐.
파이 볼.
어디다 던져? 자, 이제 캐치. 캐치 잡아서 일 루. 일 루가 삼 루. 삼 루가 이 루. 이 루가 홈. 삼 루에서 던지는 볼은 이 루수가 잡는 거야. 그러니까 쉽게 설명해줄게. 여기서 던지는 공은 이 루수가 잡고, 여기서 던지는 공은 이 루수가 잡는 거야. 이 정도 설명해줄게. 해보지 알았어? 아니, 너 그냥 삼 루 베이스 커버 가는 거야.
그만큼 니가 족밥이랑 조심해라. 앉아 앉아 앉아.
아, 베이스 빼고 가는 거야. 근데 그냥 가만히 있어, 이거 할 때는. 가만히 있어.
뭐하노? 그치?
쓰리, 투. 베이스를 왜 밟는지 난 이해를 못하겠는데.
이거 뭡니까 이거 송구.
홈!
오.
그렇지, 요렇게 하는 거야.
백.
자, 차, 캐차.
일로.
깜짝 놀랐어. 네, 어. 어, 이거.
자, 이렇게 하면 한 바퀴 뛴다 그러면. 한 번 더 하자.